현대 사회에서 사람들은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통해 즉각적인 정보와 결과를 추구하며 갈급함을 느낍니다. 이런 조급함은 불안과 초조를 초래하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주신 기다림의 가치를 잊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이 갈급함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기다림의 지혜를 찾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앙망하며 기다리는 것은 우리의 인내와 믿음을 키우는 첫걸음입니다. 주인공은 일상에서 느끼는 불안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기다림의 필요성을 느끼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힘을 찾으려 합니다. 주인공은 기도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을 앙망하는 과정을 겪습니다. 이 과정에서 불안감을 극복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기다림이 단순한 대기가 아니라 능동적인 신뢰와 관계의 형성을 의미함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며 기다린 결과 주인공은 새로운 힘을 얻게 됩니다. 마치 독수리가 하늘로 날아오르는 것처럼 이 힘은 주인공에게 자유와 강인함을 부여합니다. 기다림의 가치가 그를 변화시키고 삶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주인공은 이제 하나님을 앙망하며 기다리는 것이 단순한 인내가 아니라 깊은 신뢰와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는 성숙한 과정임을 깨닫습니다. 이런 인내의 가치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됩니다.